안녕하십니까. 2021년 2월 28일 사순 제2주일입니다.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9장 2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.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다. 그분의 옷은 이 세상 어떤 마전장에도 그토록 하얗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. 그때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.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. 스승님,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, 하나는 모세께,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. 사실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던 것이다. 제자들이 모두 겁에 질려 있었기 때문이다. 그때 구름이 일어 그들을 덮더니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. 그 순간 그들이 둘러보자 더 이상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그들 곁에 계셨다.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. 그들은 이 말씀을 지켰다. 그러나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저희끼리 서로 물어보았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네, 오늘 사순 제2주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이 복음 말씀에서 베드로의 그 횡설수설하는 모습이 나오죠. 예. 이유는 겁에 질렸다. 왜? 세상에 못 보던 걸 봤죠. 예, 일단 예수님께서 모습이 변하셨다. 어떻게 변하셨냐? 이 세상의 어떤 흰색을 가장 하얗게 낼 수 있는 그 마전장이라는 것이 이제 그런 뭐 옷감을 염색하고 뭐 이런 장인이죠. 그 어떤 누구도 이렇게 새하얗게 빛나게 할 수 없을 정도의 이 세상에 있는 빛이 아니죠. 그런 빛깔을 내는 모습으로 예수님이 변하셨고, 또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인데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계시다.
어떤 환시를 본 건데, 그러니 이 같이 간 제자들 포함해서 이제 깜짝 놀라고 겁에 질린 거죠. 그러니 뭐 횡설수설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예, 근데 놀라는 거의 종류가 있잖아요. 예, 뭐 공포에 질려서 놀라는 것도 있고, 여기는 이제 겁에 질려 있었다, 뭐 이렇게 하는데, 그 겁에 질리는 것도 뭐, 이렇게 뭐 예를 들어 귀신이 나왔다, 유령이 나왔다, 깜짝 놀랐다, 뭐 이런, 뭐 경기하는 수준인데, 이 장면은 뭔가 아주 그 신비하고 놀라운, 공포라기보다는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것들을 직면했을 때 나오는 반응이다. 제가 옛날에 유학 시절에 그 그랜드 캐년을 이제 한번 갔어요. 맨날 이제 사진으로 보던 거를 이렇게 봤을 때에 그런 좀 느낌? 예. 이렇게 거대한 지각을, 그 계곡이죠. 봤을 때 아무 소리도 낼 수 없을 정도의 그 거대함을 마주쳤을 때 그 반응. 세상에 이런 것이 다 있나? 할 정도의, 뭐 어떻게 뭐 말을 표현할 수가 없어요. 말이 안 나오더라고. 그랬을 때에 이제, 거기서 이제 횡설수설이 나오는 거예요. 아, 이런 대단한 곳에 살고 싶다. 거기 계속 오래 머물고 살고 싶다. 너무나도 아름답고, 거대하고, 뭐, 하여튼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그 아름다움을 직면했을 때. 아름다움뿐만이 아니죠. 그 절대자의 어떤 창조물을, 그 어마어마한 규모를 대했을 때의 그 느낌. 네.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안 나요. 여기 계속 오래 머물고 싶다. 그러니까 여기 정신 나간 거죠, 한마디로. 왜냐? 거기 못 살아요. 예, 사막지대고 내려가봐야, 계곡 한참 내려가서, 이렇게 먼지 풀풀 나고, 물론 맨 아래 가면 이제 강이 있지만, 뭐, 먹을 게 어떻게, 없어요. 예, 거기. 그러니까 살 수 없는 곳인데, 여기 머물고 싶다라는 정도로. 지금 그 베드로의 그 반응이 그런 반응이죠. 자, 이렇게 횡설수설했다. 그리고 이제, 예수께서 세례받을 때 비슷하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오는 거죠.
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. 그러니까 예수의 실체를 한 번 더 보는 겁니다. 예. 자, 그 다음에 뒤이어서 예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얘기하죠. 아무에게도 지금 본 것을 말하지 말라. 이건 이제 얼마 전에 나왔던 그 나병 환자를 고치고 나서 사제에게만 보여주고 그 나병이 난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. Messiah secret, 메시아의 비밀이라고 불리는 그런 건데, 뭐 똑같죠. 예, 원인은 이렇게 떠들고 다니면 예수의 그 복음 선포의 미션에 지장을 줄 수 있다. 그래서 부활, 여기 보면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, 부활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말하지 말라 그러냐. 자, 어찌됐든 예수의 그 복음 선포의 미션은 어떤 기적을 일으키거나 당신이 어떤 그 하느님의 아들로서 또 하느님의 그 실체를 드러내고, 아, 내가 하느님이다, 니네 내 말 잘 들어 하고 군림하고 뭐 이런 목적이 아니라, 구원자로서의 목적은 복음 선포, 기쁜 소식, 우리가 불완전한 존재로서 행복하지 않은 그런 존재가 행복하게 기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그 복음 선포. 그것이 뭐예요? 사랑과 용서고, 그것을 실천할 때. 또 사랑은 뭐예요? 내 죽음마저 줄 수 있는 신적인 사랑, 절대적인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얘기하는 거죠. 거기에 가깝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. 그런 과정 안에 우리가 진정으로 기쁘고 행복할 수 있다. 이 복음 선포를 하는 것, 그것이 예수의 미션이었다라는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요 맨 끝에 보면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나서 뒤에 보면 이제 제자들의 반응이죠. 뭐 비밀을 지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러나 서로 물어보는 거죠. 야, 근데 죽은 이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이지? 이 부활의 의미를 당시 제자들도 몰랐다라는 거죠. 이게 뭔 소리인지 모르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, 이거 이제 그 수난, 그 다음에 죽은 다음에 부활하셨다라는 거. 이 부활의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예. 당시에 이 제자들도 이 부활의 의미는 잘 몰랐다.
자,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비슷해요. 예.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인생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체험을 하고 경험을 하고 그러지만 그때그때 어떤 것들에 대한 그 진실, 진리를 바로 알아듣기가 참 힘들다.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또 연륜이 쌓이고 경험을 하면서 지나간 일을 이렇게 되새김하면서 봤을 때, 아, 이게 그 당시에 이런 뜻이었구나. 아, 삶의 진리는 이것이구나. 뭐 이런 어떤 깨달음이 온다는 거죠. 네. 제가 누차 이 복음 묵상 나누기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, 우리가 이 복음을 읽으면서도 각자 인생의 체험이나 경험에 따라서 이해하는 바가 다르다. 그러나 그 깨달음만큼 우리가 어떤 진리를, 그러니까 진리를 깨달은 만큼 인간의 성숙도, 인간을 이해하는 깊이, 이런 게 달라지고, 그것에 따라서 우리는 이제 오늘 또 이제 노미가 등장했어요. 왜? 얘도 이제 좀 깨달아야 되는데 <laughs> 왜? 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를 깨달은 정도에 따라서 인간을 깊이 이해하는 그 정도가 달라진다. 그것에 따라서 우리 삶의 태도, 또 인생을 대하고 인류를 대하고 자연을 대하고 생태를 대하는 그런 모든 태도가 달라질 것이다 라는 것이죠. 이 동물들도 뭐 깨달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너 또 심심한가 봐, 이거. 자, 오늘 사순 제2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많은 그 인생의 고난, 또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에 동참을 하지만, 조용해. 왜? 너네 왜? 동참을 하지만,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구원자로서의 그 미션에 따라서 일상 안에서 구체적으로 실천할 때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기쁠 수 있다. 이거 놓치지 말라. 사순 기간 안에 너무 힘들어하지 말라. 또 감정적으로 너무 이입이 돼서 사순 우울증, 지난 주일에 얘기 나눠드린 것처럼 거기에 너무 빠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. 오늘 사순 제2주를 맞이하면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그 모습을, 그 실체를 발견하는, 실체를 목격하는 제자들의 모습 안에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떤 진리에 대한 깨달음, 잘 모르지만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이렇게 깨달아 나가면서 이 사순 시기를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미야, 너 왜 그래? 저리 가. 저리 가세요. 네, 오늘은 이 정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